네, 이번 시간에는요, 해수의 심층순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지난번 표층순환과 마무리되면서 연결이 될 겁니다. 그리고 비교하는 그런 문제들이 이제 나올 수 있어요. 들어가 보면 해수의 심층순환, 이렇게 나와 있죠. 심층순환을 열염순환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이거는 어렵게 느끼지 말고 열과 온도요. 그리고 염분. 염분은 우리 S로 표현했었지. 열과 그리고 염분이랑 관련이 있는 순환이어서 열염순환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해양에서 심층 깊은 곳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심층순환 이렇게 얘기할 거고, 우리가 심층으로 가려면 일단은 내려가야 되거든. 그래서 오늘 용승과 침강 이런 부분도 언급이 좀 될 거예요. 해양의 심층에서 일어나는 해수의 움직임인데 이렇게 전 지구적인 규모의 해수의 순환입니다. 심층 해류는요, 일단은 무거워져야 가라앉을 거잖아. 그래서 밀도랑 관련 있는 밀도류 이렇게 얘기를 해요. 바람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표층, 수심의 100m 정도 이내인 요 표층과 달리 바람 영향을 받지 않고요. 심층에서 흐르는 해류예요. 오케이. 해류는 우리가 수평 방향의 움직임이다. 요런 거 참고하시고, 열염순환은 그래서 수온, 오늘 T, 염분, S 이러한 변화에 의해서 밀도가 증가하면 침강으로 이어지는 요 상황에 대한 일단 인과관계 이해를 먼저 하셔야 됩니다. 발생원인 갈게요. 발생원인 보시면 수온과 염분에 따른 밀도 차이가 생기지. 그래서 수온은 낮을 때가 밀도가 크고요. 염분은 높을 때가 밀도가 큽니다. 그리고 요 세 번째 경우도 우리가 지난 해수의 성질에서 배웠었는데 수온과 염분이 다른 두 해수를 혼합시켰을 때요. 해수의 밀도가 이렇게 증가하는 또 세 번째 요인이 됩니다. 수온과 염분, 즉 TS도에서 이렇게 우리가 등밀도선을 표현했던 거 기억납니까? 두 지역의 수온도 염분도 다른 요 해수를 섞으면 이렇게 밀도가 증가하는 쪽으로 바뀌었었단 말이야. 오케이. 따라서 요 상황까지 세 번째 요인으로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무거워져서 밀도가 커져서 이렇게 침강해요. 심층순환이 발생하는 요 원리를요, 요렇게 구간별로 나눠놨는데 그림에다 표시하면서 같이 보자. 극해역으로 가면 얘들아 오른쪽을 보통 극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왼쪽 적도 또는 아예 북극 쪽, 북반구 쪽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지금은 적도로 나와 있죠. 표층 해류가 극지방으로 이동해 가면요. 우리가 저위도의 에너지를 극지방, 추운 곳으로 이렇게 옮겨주잖아. 극지방으로 이동해 가면 수온 낮아지고요. 염분은 높아지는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런데 염분이 높아지는 건 두 번째 요인이야. 무조건 여기 1번에 해당하는 거에서 가장 큰 요인은요, 수온이 낮아지는 상황입니다. 이것은 극지방의 무조건이고 염분에 해당하는 건 결빙이냐 또 해빙이냐 빙하가 녹느냐 이거에 따라서 좀 달라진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추가적으로 더 밀도 증가를 도와줄 것이냐 아니면 무조건적이냐 이거에 따라서 수온 감소가 무조건적으로 1순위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밀도가 증가한다. 그러면은 침강이 상대적으로 빠르게 일어납니다. 왜냐? 요 빠르다라는 표현은 뭐냐면 심층순환 자체가 얘들아 엄청 느려요. 심층순환 자체가 매우 느리게 일어나다 보니까 요 침강 구간, 요 1번의 요 침강하는 구간이 조금 빠르다라는 거 상대적으로요. 심해에서 확산을 합니다. 수평으로 이동을 하는데 그거는 심층해류 이렇게 될 거거든. 침강한 해수가 심층을 따라서 이렇게 저위도로 이동해 갑니다. 이렇게요. 저위도로 이동해 가면서 매우 느린 이러한 상황으로 움직여요. 그러니까 사실 얘네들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나 또는 지금 현재 밀도와 수온이 어떤가 다른가 이런 것들을 판단하기에 심층순환을 캐치하기에 조금 어려워요. 느리기 때문에. 용승. 세 번째, 여기 용승하는 구간은요. 저위도로 이동하다 보니까 얘네들이요, 온대나 열대의 해역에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조금 이유가 다를 수 있지만 어쨌든 극해역보다는 밀도가 조금씩 낮아지면서 얘네들이 이렇게 용승할 수 있어요. 그러면 다시 표층을 따라 고위도로 이동하고 다시 이렇게 침강하고 이러한 로테이션이 되겠죠. 오른쪽에 나와 있는 게 수온, 염분, 밀도의 변화 그래프인데요. 일단은 수온이 낮을수록 밀도가 커지는 요 반비례 상황이 경향을 많이 따릅니다. 염분은 지금 보다시피 염분의 요인은요, 조금 이렇게 경향을 따르기도 안 따르기도 이런 상황이 생겨요. 밀도랑 염분은 비례하는 상황인데 지금 염분이 높으면 이렇게 밀도가 증가하죠. 이런 상황인데요. 지금 낮을 때는 낮은 구간이 있지만 낮더라도 증가하는 구간도 있고, 오케이? 심지어 큰데 낮은 부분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얘는 구간별로 좀 봐줘야 돼, 요인을. 염분 변화에 의해 이렇게 나와 있죠. 수온 변화는 뚜렷합니다. 수온이 낮아지면 밀도가 증가한다. 그런데 염분 변화는 좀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좀 추가적으로 알아야 할 게 적도나 위도 60도 여기는요, 우리 열대저압대, 한대전선대, 즉 저압대란 말이야. 그때는 강수량이 많습니다.
순수한 물이 투입되면 우리가 일정한 염류가 녹아있는데 그 염류가 좀 더 희석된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마치 소금물이 10%였다가 물을 더 첨가하면 5%, 3% 이렇게 농도가 낮아질 수 있겠죠? 그런 상황. 그래서 염분이 낮아집니다. 위도 30도의 부분은요, 고압대. 그러다 보니까 증발량이 더 커요. 강수량은 적단 말이야. 그래서 염분이 높은 상황. 극지방은요, 일단은 첫 번째 요인, 예, 온도 때문에 밀도가 증가하는 거, 이건 맞는데 침강하는 거 말고 염분만 봤을 때는요, 빙하 영향으로 그때 그 시기에 우리가 또 빙하기 간빙기 있지? 해빙을 많이 했느냐, 결빙을 많이 했느냐, 이거에 따라서 조금 달라집니다. 해빙은 빙하가 녹는 거, 그러면은 순수한 물이 유입되는 거, 해수 입장에서 희석되는 거, 염분 낮아지고요. 결빙이 되면은 순수한 물을 끌어가서 어는 거야. 그러니까 남은 물들은 적어졌을 거고, 그랬을 때 염분은 증가했겠죠. 오케이. 육지에 가까울수록 또 염분은 이렇게 낮아지는데, 왜냐? 하천수의 유입이 많이 돼요. 하천수의 유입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그래서 염분이 낮아지는 요 상관관계를 좀 베이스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탐구 상황이요. 여기에서는 많이 등장하는데 요것들 각각의 어떠한 의미인가, 무엇을 비유한 것인가 그거를 알아야 됩니다. 종이컵에 구멍을 내서요. 얼음물을 준비하고요. 소금물을 준비할 겁니다. 얘는 당연히 수온을 보겠다는 의미고 얘는요. 염분 영향을 보겠다는 거겠지. 그래서 밀도 변화 이렇게 연결되는데 얼음물과 소금물이 이동하는데요. 수조 바닥으로 먼저 가라앉을 거예요. 왜? 밀도가 크니까. 바닥을 따라서 천천히 퍼져나가다가요. 다시 표면의 물은 종이컵 쪽으로 오게 되지만 우리의 포커스는 일단은 여기까지요. 온도. 얼음물이 더 낮고 수조에 있던 상온의 물은 더 높겠죠? 밀도는 얼음물이 그래서 큽니다. 소금물이요. 더 염분이 이렇게 크죠? 밀도도 큽니다. 그래서 온도는요. 반비례. 그치? 염분은 비례. 요 관계인 거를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실험 과정에서 설정한 게 무엇을 의미하는가 요거를 좀 봐야 되는데요. 얼음물이나 소금물이 가라앉아요. 그거는 뭐냐? 침강을 하는 곳인데요. 침강해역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거거든. 그 중에서도 지금 온도도 낮은 물의 염분까지 본 거라서요. 고위도 지역을 좀 의미합니다. 고위도 침강해역. 얼음물이나 소금물이 퍼져나가는 거는 일단 수평으로 이동하는 거죠. 아래쪽에서 이렇게 이동하는 거. 그래서 얘는 심층 해류를 의미해요. 오케이. 따라서 심층순환이 발생하는 원리. 침강해역은 대표 뒤로 가서 세 군데를 배울 건데요. 수온 낮아지거나 염분 높아지거나 어찌됐건 결과 밀도의 상승을 유발하는 그러한 해수들이 침강합니다. 그래서 해류로 수평 이동을 하다가 다시 용승해서 만나게 되는 표층순환과 만나서 전 지구를 돌게 되는 이런 순환이 이어져요. 온도계를 만약에 설치한다면 여기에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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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대로 설치할 수 있거든. 그러면 어디부터 온도가 낮아지겠어? 당연히 처음 얼음물을 만나는 A 지점부터 낮아지겠죠. 요렇게 해수의 흐름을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페이지로 넘어가면요. 심층순환의 관측이다 라고 해서요. 앞서 선생님이 잠깐 얘기했는데 일단 직접 관찰이 좀 어렵습니다. 직접 관찰이 어려운 이유를 좀 얘기하고요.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확인하는지 들어가 봅시다. 수계라는 건 뭐냐면 성질이 일정하게 유지되는 해수의 덩어리예요. 우리가 기체로 치면은 기단, 직권에서는 지괴, 요렇게 얘기를 했지. 그래서 성질이 유사한 큰 덩어리들 집단처럼 받아들이면 되는데 표층에서 침강을 합니다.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동해가는 아주 느린 심층순환이 시작될 건데요. 걔네들이 일단 성질이 잘 안 바뀌고 다른 성질의 수계를 만났다? 그러면 서로 삐껴가. 어긋나게 지나갈 건데 이렇게 섞여서 융화되는 게 아니라요. 수온과 염분이 잘 변하지 않기 때문에 얘네가 어긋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긋나는 이런 상황에 대한 설명들을 할 거예요. 수계 성질을 측정하는 거 대표 요인이 수온 그리고 염분. 그래서 이렇게 TS도로 우리가 측정해서 데이터를 만들 거고요. 해수의 심층순환이 수온약층 아래까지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표층보다 바람의 영향을 받는 것보다는 매우 느리다라는 거 따라서 직접 관찰은 어렵습니다. 수온 염분도 여기에서요. 측정한 수계의 수온, 염분 그것들을 이렇게 데이터로 만들어 놓은 게 TS도죠. 그래서 등밀도선까지 밀도까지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면 얘네들의 이동 경로, 수계들의 이동 경로가 파악이 가능해집니다. 따라서 우리가 가장 많이 대표로 나오는 게요, 대서양이야. 대서양 주변에 침강해역이 일단 있고 그 주변에서는 다른 곳에서 침강한 해수들이 다 만납니다. 그래서 일단 대서양 여기 구도 S 지역 여기가 또 많이 등장할 겁니다. 일단은 지중해 해수는요, 아주 아주 밀도가 크기로 유명하지. 그치? 염분이 높기 때문인데 이렇게 밀도가 커서요. 얘네들은요, 만나면 대서양의 해수와 지중해의 해수가 만나면 당연히 지중해 해수가 이렇게 침강해요.
대서양의 해수는요, 뜬다기보다 얘보다 밀도가 작기 때문에 위쪽으로 흐를 수밖에 없어요. 오케이? 그러한 문턱이 되는 게 지중해 해수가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러한 좁은 구멍이 지브롤터 문턱이다 라는 지명은 좀 익혀 놓으시고, 그 다음에 대서양과 지중해가 만나는 요 지점을 좀 볼 겁니다. 얘네가 만나는 지점은요, 이렇게 A, B 구간에서 만나고 C 지역은 이쪽에 좀 더 치우쳐 있지? 얘는 지중해의 해수의 성질이에요. 수계. A는 수심 200에서 600 정도의 해수인데요. 얘네들은요, 만났어. 만났는데 아직 수온이 많이 낮아지진 않았네요. 그러다가 수심 2000m에서도 또 이렇게 만나지? 여기는요, 아주 아주 밀도가 커졌네요. 따라서 위치적으로 평균적인 밀도를 따지면 B, 그리고 C, 그리고 A. 이렇게 되겠죠. TS도 해석할 수 있어야 되고요. 여기에서 어떤 요인이 더 영향을 줬는가 이거를 좀 보셔야 됩니다. 150에서 800, 여기서 보면 150에서 800 요 구간이지. 밀도가 증가하는 건 맞는데 무슨 변화가 큽니까? 얘는요, 수온이 쭉쭉쭉쭉 낮아지고 있네요. 그래서 밀도 요렇게. 어떻게 보면 염분은 낮아짐에도 밀도가 증가하잖아, 얘들아. 그래서 수온 요인이 훨씬 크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수심 800에서 2000m 이렇게 되는데 수온 거의 일정하고요. 수온이 일정한 건 요렇게 수평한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죠. Y축의 변화는 거의 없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는 요 염분 변화 요인이 밀도를 증가시켰다라는 거. 수심 2000에서 5000m로 갑니다. 수심 2000에서 5000m로 가면요, 수온과 염분이 감소하는데 밀도는 거의 변하지 않은 등밀도선과 나란한 이런 모습 보입니까? 잠깐 앞에 걸 지우면 여기 2000에서 여기 구간 요렇게 5000까지 밀도가 좀 유사하죠. 등밀도선상에 딱 나타나지 않더라도 얘들아 이렇게 밀도가 비슷하게 보이지? 이런 것들로 우리가 해석을 잘 해야 돼. 됐습니까? 그래서 대서양의 심층순환이 중요합니다. 대서양의 심층순환은 일단 침강해역을 판단해야 되는데, 침강하는 곳은요, 일단 온도가 낮거나 염분이 커서 밀도가 큰 것. 오케이? 온도 낮으면 염분 크다. 얘들아, 이게 아니야. 각각입니다. 온도 낮아서 밀도 크거나 염분 높아서 밀도 크거나. 됐습니까? 그렇게 세 가지 위치 확인할게요. 남극 주변의 웨델해. 오케이? 여기 웨델해. 그리고 북대서양 그린란드 이쪽에는요, 두 군데의 해역이 있어요. 좀 더 아래쪽 래브라도해, 좀 더 오른쪽에 노르웨이해. 그래서 요 그린란드 요 부분의 아래쪽 래브라도, 노르웨이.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북대서양의 그린란드 해역에서는 얘네를 묶어서 그냥 침강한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세 군데에 대한 얘기 문제 나올 겁니다. 대서양의 심층순환은 밀도가 다 다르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얘네가 모두 만나는 지점이 아까 말했던 9도 S. 9도 S 지역에서는 우리가 모두 관측할 수 있는데 걔네가 다 층을 나누면서 안 섞여요. 그래서 적도가 여기다 보니까 우리가 9도 S 쪽을 이렇게 좀 그려볼까요? 9도 S 지점에서요. 남극 중층수 첫 번째 거 있고 북대서양 심층수 두 번째 거 있고요. 남극 저층수 이렇게 세 개의 침강 해수가 모두 만나네요. 됐습니까? 그래서 대서양의 연직 단면 요거 중요합니다. 남극 저층수는 남극 대륙 즉 외대례 이쪽에서요. 온도가 매우 차가워져서 밀도가 증가한 거야. 오케이? 여기에 결빙까지 추가되면 이렇게 S 염분이 증가하는데 요거는 도와주는 원인. 첫 번째 1등 요인은요. 온도가 낮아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먼저 수평하게 흘러가는 것 중층수, 그리고 저층수 아주 아주 낮은 곳까지 낮은 저자로 이렇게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예, 이쪽은 남극이야. 이쪽은 우리 북대서양 쪽. 그래서 북반구까지 이렇게 넘어옵니다. 그러면은 얘는요. 찬물이 되면서 북쪽이니까 하지만 얘는 염분이 또 매우 커요. 염분이 이렇게 큰 북대서양 심층수가요. 요 남극 중층수와 저층수 사이의 밀도를 가지면서 중간에 이렇게 포진하게 돼. 오케이? 따라서 얘네들이 섞이지 않고 이렇게 구분이 가 있는 곳, 모두 관측 가능한 곳. 그래서 대서양에서 단면 많이 나옵니다. 테스트랑 같이 한번 볼 건데 일단 설명. 사실상 남극 중층수 얘는요. 빈도로 치면은 답으로 요구한다거나 특징적인 거는 많이 없어요. 그런데 일단은 알아는 놔야 되겠죠. 당연히. 스펠링 때문에 중층수, 저층수 잘못 봤어요. 이런 일이 많이 생기는데 잘못 보는 건 더 이상 우리가 핑계거리가 안 된다 그랬어. 보자. 남극해역 50S, 60도 S, 즉 요게요 조금 경계가 될 건데 요 60도 S 요 부근에서요 시작됩니다. 형성됐어. 그러다가 수심이 좀 얕은 곳에서 먼저 북쪽으로 이동해요. 이쪽 얘들아 북쪽이야. 오케이? 북대서양이야. 두 번째, 북대서양에서 심층수는요. 북쪽에서 먼저 시작됐지. 걔도 여기 60S까지다 보니까 요게 좀 기준이 됩니다. 기억하세요. 위도. 북반구 그린란드 부근에서요. 레브라도 그리고 노르웨이 얘네 두 침강 지역에서 같이 냉각이 돼요. 표층해수가 쭉쭉쭉쭉 가라앉습니다. 침강. 그러면 남쪽으로 확장을 하게 되겠지. 어디까지? 60S까지요.
남극 적층수보다 밀도가 작고 남극 중층수보다는 밀도가 큽니다. 그래서 요거 조심. 따라서 저층수 위쪽으로 이렇게 흐르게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남극 저층수. 웨델에서 얘는 남극에서 이미 겨울철이고 그리고 결빙에 의해서 염분 요인까지 도와준다면 밀도가 커져서 침강하기 아주 좋겠죠. 그치? 그러면 여기에서 헷갈리지 말고 선생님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예, 수온이 낮다. 그래서 밀도가 이미 커져서 얘는 침강할 수 있어요. 즉, 염분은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조금 추가적인 요인으로 기억을 하세요. 얘는 결빙에 의해서 염분까지도 높대요. 그러니까 아주 침강을 잘하겠지. 오케이. 북대서양 심층수보다 밀도가 크기 때문에 가장 크고요. 해저를 따라 우리 왼쪽으로 이동하는 거 북쪽이야. 북쪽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상승? 대부분 30도 전후로 이렇게 상승해요. 퍼져나가는 해수, 순환이 되려면 얘들아 다시 용승해서 표층순환과 만나야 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표층으로 흐르는 요 부분들 있죠? 요렇게 만나는 요런 것들을 이제 확인을 할 겁니다. 테스토를 분석하면은 온도, 저층수가 더 낮죠. 밀도, 저층수가 더 크죠. 그런데 조심해야 되는 거 얘들아. 북대서양 심층수가 염분은 더 큽니다. 요거 조심. 무조건 밀도가 크다 요 결과만 보고 아, 염분도 남극 저층수가 더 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 아니야. 북대서양 심층수가 대서양이요 좀 더 커요. 오케이. 그리고 밀도 이거는요 우리 중층수 밀도 제일 작을 거고요. 심층수 그리고 저층수. 오잉, 밀도 선생님 반대로 얘기했네요. 그러니까 얘기는 똑바로 했는데 부호가 반대로 됐네요. 그래서 중층수의 밀도가 제일 낮고 중간 그리고 저층수의 밀도가 제일 큰 것. 잘 헷갈리지 않게 수정하십시오. 됐습니까? 그래서 테스트에서 한번 확인하면요. 밀도를 나타내는 게 요 등밀도선. 그래서 밀도가 제일 큰 것 저층수. 보이지? 염분은요 가장 높은 게 어디다? 여기 북대서양 심층수. 조심. 염분은 가장 큽니다. 남극 중층수는요 밀도도 작고 염분도 낮고, 오케이, 수온도 높고요. 셋 중에서는 요렇게 구분.
심층순환과 표층순환 이렇게 나와 있죠. 이들의 관계 그리고 비교하는 걸로 마무리가 될 건데요. 심층순환과 표층순환은 독립적이지 않고요. 결과적으로는 연결됩니다. 그것을 모든 책들에서 거의 대부분 컨베이어 벨트 같다라는 비유를 하거든요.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끊어지지 않고 전 지구를 순환합니다. 그런데 심층순환 포함된 이러한 전 지구의 순환이 이런 식으로 아주 오래 걸려요. 1000년씩 걸린대요. 그러면 얘네들 일단 침강해서 순환을 하는 그 지역을 선생님이 넘버링 해놨는데, 첫 번째 여기 대서양의 북쪽, 그래서 북대서양에서 먼저 이렇게 침강할 겁니다. 그린란드 주변 북대서양, 거기서 심층수를 만들죠. 침강을 해서요. 그러면 예, 대서양의 서쪽을 따라 이동을 합니다. 대서양의 서쪽은 요 대서양 여기 해양을 기준으로 서쪽. 오케이? 만약에 얘들아 여기 북대서양에 해당하는 거 서양 해양 말고 대륙을 기준으로 하면은 뭐다? 동쪽인 거야. 이런 것도 내신에서는 잘 보세요. 남극 주변에서 남극 저층수랑 만납니다. 이것도 중층수 아니야. 많이 바꿔놓습니다. 저층수랑 만나서 더 냉각되니까 더 더 더 더 이렇게 심층으로 가겠죠. 그 다음에 남극 대륙 주변을 흐르다가요, 인도양과 태평양으로 갈라져요. 그래서 사실 요 2번, 3번의 내용은 선생님이 똑같기 때문에 같이 묶어놨는데, 인도양에서 태평양에서 똑같이 용승하고 다시 표층 흐르다가 침강하는 고위도 쪽으로 가는 요 패턴입니다. 인도양과 태평양으로 이동하는 수가 북상하지? 그러면서 수온은 다시 증가해요. 그러다 보면 증가한 수온에 의해서 이렇게 용승을 하겠죠. 용승하는 수가 표층 순환과 연결됩니다. 그래서 전 지구적으로 순환이 일어난다라는 거. 다시 북대서양으로 흘러가요. 컨베이어 벨트와 같이 연결되어 있더라. 심층순환의 역할은요. 일단 대기대순환과 표층순환의 공통 역할이었던 에너지 위도별로요. 불균형했던 걸 해소시켜줍니다. 그래서 에너지 불균형을 해소시켜준다. 여기서 보시면 전 범위에서 이루는 순환 이렇게 나와 있죠. 심층순환 요 역할 들어가 보자. 전 범위에서요, 전 수심에서요, 이렇게 일어나면서 물질과 에너지를 순환해요. 오케이. 표층순환은 수백 미터 정도, 100미터 정도 이렇게고요. 표층과 심층의 순환을 이렇게 비교하면요, 차이점이 있거든. 표층 빠릅니다. 심층 느려요. 그래서 이게 가장 큰 차이점. 두 번째는요, 표층 순환은 우리 지난 시간에 북반구와 남반구 대칭적이다. 그 말은 뭐냐? 분리되어 있어요.
적도를 기점으로 북반구 아열대 순환은 시계, 남반구는 시계 반대, 이렇게 얘네가 분리되어 있는데 심층 순환은요, 북반구와 남반구를요 왔다리 갔다리 적도를 경계 없이 심층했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심층했다가 올라왔다가 이렇게 순환합니다. 오케이. 아주 큰 차이점이죠. 열 에너지 수송, 이건 중요했기 때문에 내가 처음에 말했지? 저위도에 남는 에너지 고위도로 수송하는 걸 다 도우는 거야. 물론 얘가 최고, 그 다음에 심층은 또 미미하다라고 볼 수 있지만 모두 다 같은 역할을 한다라는 거. 물질 공급하는 거 이것도 문제 많이 나옵니다. 물질, 일단은요, 용존산소는 우리 해수의 성질에서 배웠어요. 물속에 놓여있는 O2는요 표층에 많아요. 그걸 심층으로 침강하면서 가져다 줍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산소를 공급해주는 역할. 두 번째, 반대로 심층에서 가지고 올라오는 표층으로 공급을 해주는 거는 영양염류. 영양염류는 온도가 낮은 물에 많고 또 밑에 또 추가 설명이 있는데 해양생물들이 분해되면 영양염류로 다시 우리가 식물성 플랑크톤의 먹이로서 이렇게 사용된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생물들의 생태계를 유지할 수 있는 이러한 또 재료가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표층에서 심층으로, 그거는 용존산소량, 산소 이동, 운반. 심층에서 표층으로, 이거는 영양염류, 이런 것도 많이 바꿔놓으니까 조심하세요. 마지막 중요한 거, 기후변화. 이거는 조금 설명이 필요한데 심층순환이 약해졌다. 이 말은 침강이 약해졌다 이거죠. 침강이 왜 약해지는데? 온도가 좀 상승한 때 가능하겠지. 그래서 이렇게 연결합니다. 온도가 상승하면요, 빙하가 녹아요. 그래서 빙하의 융해 또는 해빙이 많이 되지. 그러면 순수한 물이 담수, 유입이 많아집니다. 해양으로 유입이 많아지면 염분에 영향을 주죠. 염분 감소, 그래서 밀도도 감소. 그러니까 침강이 약해진 거야. 오케이? 침강이 약해진 이 상황에서요, 고위도로 수송하는 표층 해류의 흐름도 약해져요. 이게 연결되어 있어. 얘네 컨베이어 벨트로 연결되어 있다 그러는데 침강이 약해. 즉 끌고 가는 순환이 약해. 그런데 어떻게 표층이 빠르겠어요? 강화되는 건 말도 안 되고, 왜 약해지는지도 헷갈린다면 연결된 끈으로 잘 기억을 하십시오. 그래서 표층 해류의 흐름도 약해집니다. 그러면 저위도의 열이요, 고위도로 올라가지 못하지. 에너지 평형을 잘 맞춰줘야 되는데 그게 어렵단 말이야. 다시 기온이 낮아져서 다시 빙하를 만들 수 있어요. 아니, 빙하가 녹았기 때문에 만들어진 일들인데 다시 빙하가 생겨. 그래서 처음과 끝만 우리가 보면은 이게 무슨 말인가 이해가 잘 안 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과정을 잘 이해하시고 그걸로 인해서 나타난 요 기온 분포인데요. 영거 드라이아스 빙하기라고 해서요. 얘가 소빙하기가 시작됐는데 왜 그러냐면 여기 15,000년 전에 온도가 상승했어. 왜? 빙하기가 끝났단 말이야. 그로 인해서 얘네들이요, 빙하가 녹고 이 중간 과정들이 쭉쭉쭉쭉 연결되다 보니까 최종적으로 표층순환까지 약해졌다고. 오케이? 그래서 발생 원인. 지구가 따뜻해집니다. 그래서 많은 양의 담수가 빙하가 녹은 물 유입돼요. 그러니까 염분 낮아졌죠? 해수의 밀도가 감소하니까 침강이 안 돼. 어려워. 그래서 심층순환의 약화. 그러면 멕시코 만류와 같은 이러한 난류가 북상하면서 에너지를 전달해 줘야 되는데 못한다고. 표층순환의 약화. 됐습니까? 고위도로 수송하는 열 에너지가 감소하다 보니까 고위도 극지방의 기온이 하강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빙하기, 작은 빙하기가 이렇게 시작됐던 요 흐름에 대한 거를 이해하십시오. 따라서 얘네들은 심층순환이랑 이제 표층순환이랑 마무리되면서 얘들아 연결되어서 같이 문제에 적용이 될 겁니다. 오케이? 이런 문제 잘 풀고 수고하셨습니다.